다시 왔어. 반지랑 칼 같은 게 있는데 공격력 up일까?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릅니다. 자, 내려가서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되거든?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일단 내려가기 전에 먼저 정보를 좀 보면은, 내려가면 이 방이 나오는데 이 방에서는 이 방이 길이 아니고 이 방에서 왼쪽으로 가. 저기서 이제 계단을 타고 내려가. 근데 저 구석에 뭔가 있죠? 왼쪽 구석에 뭔가 있고 오른쪽 구석 위층 구석이랑 아래층 구석에 뭐가 있고, 그 다음에 바닥에 뭔가 이제 그려져 있고 낙서가, 그 다음에 저게 X 뭔가 함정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동상 중에 오른쪽 동상에 뭔가 체크가 돼 있고 가운데 OX가 있고, 여기 마지막 방에 뭔가 이제 위험한 것들이 있는 것 같다. 내려가 볼게요. 포션 하나 먹고 가자. 항아리들이 있고 레이저 같은 게 있네. 항아리는 깨야죠. 항아리 많다. 항아리 많죠? 밑에 저렇게 돼 있구나. 오케이. 일단 지금 위에 내려갈 수가 없어요. 이쪽 왼쪽 방으로 가야 돼. 왼쪽 방. 여기서 오른쪽 끝에 뭐 있었거든? 상자. 폭탄 3개, 불폭탄 3개. 그 다음에 얘네 폭탄으로 잡아버리자. <laughs> 어? 어? 아, 저 밑에 그거 있다. 깨시 있나 보다. 밑에 깨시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올라오고 있죠. 깨시 있다. 깨시. 깨시를 조심해서 여기도 하나 있고, 깨시를 조심해야죠. 저 얘 타겟팅이 안 되냐? 오케이. 깨시 조심해서 상자 하나 열고. 이거 뭐냐면은 포션 조각이거든요? 포션 조각을 위쪽에, 왼쪽 위에 보이나요? 저 586원 밑에 3개 중에 하나 모은 거? 저거 3개 모으면은 한 번에 소지할 수 있는 포션 개수 늘어나요. 지금 4개인 거잖아요? 저거 늘어나, 저거. 그러니까 좋은 아이템이야.
레드스톤과 깨시.
잠깐만. 길이 그려져 있네, 여기. 지도에 저 낙서가 길이었네. 예, 몹 있다. 왼쪽으로 피해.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 한 마리 더 있죠? 위에 하나 더 있죠? 얘를 그냥 가시로 유인 왜 안 와, 얘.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피하고. 얘 체력 높다. 잘 안 죽는다. 아닌가? 님들 내가 저거 퍽 낀 다음에 체력이 오히려, 지네 체력 안 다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아, 여기도 보물상자 하나 있었어. 그래야겠다. 돈이네. 20원.
무슨 무슨 퍽이라는 말 좀 야한 거 같아요.
근데 나 궁금한 게 그게 어디서 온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퍽이 뭔진 아는데 PERK네. PERK. 자, 이제 레이저인데 레이저를 이거 그냥 한 방이네. 하나, 둘, 셋. 오! 오! 레이저 엄청 무시무시한 레이저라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한 방 그냥 깨면 돼요. 깨면 돼 이거. 지능 플레이 해야겠지 여기서부터는. 자, 여기서부터는 이게 순서가 있을 거예요. 아, 폭탄 쓰면 되지. 좋아. 폭탄 쓰면 되죠. 하나, 둘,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왼쪽 피하고. 하나, 둘, 셋. 왼쪽 피하고. 아, 님들 이상하다. 왜 이렇게 약해졌지 나? 그 좀 전에 얻은 퍽이 뭔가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엄청 약해졌는데? 그치? 이거보다 세지 않나 우리? 제가 센 건가? 나 지금 체력 너무 없다. 큰일 났다. 돈 40원 좀 많이 나오네. 근데 지금 이 맵은 쇼컷이 없다. 여기에 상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지금 여기 어디야? 그래, 여기 보면은 지금 이 동상에 뭔가 동그라미가 표시돼 있거든요. 이 동상에 뭐가 있다는 거거든? 아, 동상이 아니고 동상 뒤였군. 야, 아무것도 안 보여. 오케이. 금화? 금화는 뭔지 모르겠어. 우물에 던질 수 있는 건데 우물에 던지면은 뭔가 돼요. 그러니까 우물에 던질 수 있어요. 우물에 던지면 뭐가 되는지도 아직 모르겠어요. 우물에 이때까지 동전을 몇 개 넣었다 이렇게 표시는 되는데, 그래서 몇 개 넣으면 이제 뭐가 되는지는 모르겠어. 아, 이거 쇼컷 못 여나? 이거 너무 먼데? <laughs> 우리 지금 없거든요. 그 포션이 없거든. 오. 지금 보면은 얘가 레이저를 발산하고 있는데 얘가 레이저를 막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잡으면은 저 뒤에 있는 레이저가 작동할 거야. 얘는 없애도 된다. 이 순서가 있다. 순서가. 얘는 없애도 돼. 얘는 없애고 얘는 부셔도 되고. 순서가 있어. 순서가. 레이저를 막고 있지 않으면서 레이저를 쏘고 있는 애부터 잡아야 되거든. 아닌가? 괜찮은 건가? 잠깐만. 상자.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이거 뭐냐면 그냥 동전 주는 거야. 동전 주는 거. 이거 그냥 까먹으면 돼요. 그냥 이거 동전 까먹는 거야. 저금통, 저금통. 상점이 있는데 폭탄밖에 못 사. 일단은 뭐 나중에 열릴 수도 있고. 얘 없애도 되고. 이거 이게 하나만 하기가 좀. 여기 뭐 있다. 길 만드는 거 있다. 레벨업은 경험치 쌓아서 레벨업 하는 건 아니고 저기 오른쪽에 공격력, 방어력, 물약, 생명력 보여요? 이 아이템을 먹으면은 이 아이템이랑 돈을 써가지고 업그레이드가 가능해. 경험치는 없어. 이 깨시는 이 깨시 위에 뭔가 있어야지 작동을 하는 거구나. 됐죠? 다 부셨죠? 문을 열고 문이 열립니다. 오, 우와!
야, 문 열리는 거 너무 멋있는데? <laughs> 이쪽이 아니고 아래쪽이긴 한데. 오, 멋있다. 그러면은 일단 어둠의 무덤이라는 지도는이 아니고, 잠깐만, 지금 보니까 오른쪽 위에 저 지도는 뭐야? 나 지금 이거 안 보고 있었어. 이건 뭐지? 이제 절로 가는 건가? 딱 봐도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모르겠다. 일단 가볼게. 들어갑니다. 우와, 너무 밝고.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 그 코어 있는 그쪽이네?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뒤에 길 있네. 일단 상자. 이거 업그레이드죠? 이거 업그레이드인데? 이거 뭐더라? 뭐 업그레이드더라? 이거? 방어력 업그레이드. 방어력 업그레이드인데 150원 필요한 거. 어둠의 종탑을 지나서, 어둠의 종탑이 아니고 어둠의 뭐야? 어둠의 동굴? 아무튼 지나서 여기로 나왔거든? 지도. 여기로 나왔거든 지금? 그러면 서쪽 정원으로 갈 수가 있나봐 이제. 근데 아마 여기 쇼컷을 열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쇼컷을 찾아야 돼. 에, 오른쪽에 보물상자. 서쪽 정원. 우리 그러면 지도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서쪽 정원으로 갑니다. 그 전에 뭔가 쇼컷 있으면은 그거 열어놓고 망원경도 한번 보고. 그러니까 저거를 여는 게 목표거든요. 우리의 최종 목표가 저거예요. 저 종. 보면 파란색으로 길 있죠? 사다리 왼쪽에 3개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왼쪽으로 가가지고 뭔가 어떤 길을 통해서 저기를 올라가서 저기를 올라가서 저기가 최종 목표야 일단은. 자, 일로 가면은 서쪽 정원으로 가는데 서쪽 정원은 이제 지도가 없습니다. 아직은. 자, 여기 서쪽 정원이거든. 지도 없어 여기. 이쁘다. 여기 또 그거 있다. 그 저 DJ 맥스 그 박살난 저거. 아니 이거 아트가 너무 이쁘다 진짜. 진짜 이쁘다 아트가. 아, 보물상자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 왜 화토불 없지? 화토불인가? 이거 원래 화토불 아닌가? 여기 영웅이 잠들다. 그럼 이거 파면은 이제 영웅 무기들 막 나올 수 있는 아닌가? 그런 건 아닌가? 여기도 동상이었네. 그러면은 잠깐만, 일단 화토불 어디 없나? 이거 포션이 없는데 우리 지금? 망원경 있다. 그리고 왼쪽에 화토불 있네요. 화토불 있고, 어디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솔직히 가면 안 돼. 저기 처음 보는 몬스터 하나 있거든요. 악어처럼 생긴 뭐 이상한 애? 저 오른쪽에 있는 쟤는 이제 별거 아니야 우리한테. 잠깐만, 이 길이 지금 요 위에 큰 계단이 있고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잖아. 어디 여기부터 가볼게 한번. 어차피 다 가야 될 거야. 어디든지 가볼게. 이런데 잘 봐야 돼. 이런데 꼭 뭐 숨겨놓더라고. 옛날 캠 특. 그러니까 이 게임이 옛날 게임은 아니지만 옛날 게임 감성으로 만든 게임이잖아요. 야, 뭔가 안에 숨겨진 길이 있다? 뭔가 계속 가진다? 이거 봐, 뭔가 계속 가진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다시 여기로 오네? 어? 아, 보물상자. 카드다. 이게 뭐지? 이게 아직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뭔가 특성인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뭔 특성인지 모르겠어. 이건 약간 이해가 되거든? 이거는 뭐냐면은 두 번째 거는 죽었을 적에 시체가 남아요. 다크소울처럼. 그 시체에 터치하면 이제 아이템 조금 회수되거든요? 잃어버린 떨어뜨린 돈 다시 회수되는데 그때 뭔가 충격파가 팡 터지면서 주변을 공격하는 것 같아. 원래 없었는데 저거 끼면 생기는 것 같거든? 아, 체력 없을 때 공격력 증가, 체력 없을 때 방어력 증가인가? 아, 그런가? 가이드북에는 금화로 뭐 저거를 살 수 있다. 저거에 대한 설명은 20페이지에 있는 것 같은데 20페이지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오케이. 계속 가보자. 일단 지금 이 길은 저 보물상자를 얻기 위한 길이었고요. 일단 화터풀 갑시다. 근데 이 맵은 지금 몬스터가 생각보다 없거든? 지금 되게? 우물이다. 지금 우물 이거 1 뭐냐면은 우물 안에 던진 동전 개수가 1개라는 거야. 우리 동전 2개 더 모았거든? 던지자. 우물에 동전을 던지면은 뭐가 되는지 몰라. 뭐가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슬롯 생기는구나. 이렇게 하면 체력이 없을 적에 방어력 증가, 공격력 증가인가? 아, 퍽 슬롯을 주는 거구나. 3개. 아, 저 금화로는 금화! 금화는 퍽을 낄 수 있다. 퍽 슬롯을 준다 라는 뜻인가봐 이게. 그리고 이 퍽에 대한 설명은 20페이지에 있는데 20페이지가 우리가 아직 없죠? 그 뜻인 것 같아 아마도. 예, 여기 수상해 보인다. 지도 조각, 지도 조각, 지도 조각. 그 보물상자 있고 왼쪽에. 여기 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뭐 있을 거. 와, 이거 봐, 뭐 있네. 아, 이거 그거다. 상점이다. 아니 왜 상점도 이렇게 숨겨놓는 거야? 이거 보스 아니에요? 상점이에요? 나도 깜짝 놀랐는데 처음에. 오, 뭐가 많다 여기? 아니 뭐야, 그 마을에 살 수가 있는데? 999원? 와, 1000원? 이거 뭐냐면은 이거 그건데? 이거 포션 슬롯 늘리는 거잖아. 일회용 포션이 아니고. 야, 이거 비싼데 비싼 값 하는 거야. 이거는 영구 업그레이드라서. 이거는 영구 업그레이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비싼 값이에요. 이런 거 소모품이라서 좀 가격이 저렴한데 이런 건 이게 뭐지? 90원? 아, 이거 그거다. 이거 소모품인데 이거 담쟁이 덩쿨 스태미나 올려주는 거 같거든요? 잠깐 동안. 버프 물약 잠깐 동안. 이제 돈을 좀 모아야겠군. 요쪽 상점에서 이제 좋은 거를 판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여기 상점, 여기 위치, 아, 지도 모르지? 우리 지도 없지? 아무튼 여기 우리 이제 몹 보이면은 계속 계속 잡읍시다. 돈 많이 필요하다. 얘가 지금 얼마나 센지 모르겠어. 일단 내가 쳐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맞고.
이런 캠 특 상점에서 능력치 사면 나중에 보물상자에 있는 거 버려야 함.
하나, 둘. 오케이. <laughs> 자, 이쪽으로. 일로 가면 이제 그 상자, 이거 지도 조각. 과연 몇 번째 페이지가 뜰지. 26페이지 떴거든? 생존 팁, 게이지에 유의할 것. 근데 너무 기본인 게 나왔는데 지금?
펀즈야.
그러니까 체력이 없으면은 생명력을, 체력이 없으면 포션이나 저 딸기를 먹어, 딸기인지 뭔지 저걸 먹어서 생명력을 올리고, 스태미나는 16페이지? 16페이지 있나? 16페이지. 아, 그래. 스태미나는 부를 수가 있고요. 막을 때도 이제 스태미나를 소모하고, 스태미나가 없으면은 안전하지 않고 안정도 낮고 받는 피해도 증가해. 스태미나가 없는 상태에서는 받는 피해도 증가한다. 막는 것도 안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퍽 같은 거거든. 금화로 살 수 있다. 20페이지에 뭔가 이거의 종류가 써있나 보다. 20페이지에. 근데 우리 아직 20페이지가 없고. 그 다음에 아이템을 사용하라. 폭탄, 왠지 모르게 폭탄이 많아졌다면 폭탄을 자주 사용했다는 뜻이다. 뭐지 이게? 왠지 모르게 폭탄을 많아졌다면은 폭탄을 자주 사용했다는 뜻? 폭탄을 많이 쓰면은 폭탄을 오히려 더 주나? 보너스로? 아, 그런가 보다. 폭탄을 많이 쓰면 이거 화토 뿌려 쉬면은 기본적으로 2개 주거든요, 계속. 근데 그 개수가 늘어나나 보다. 그러니까 폭탄을 많이 쓴 만큼 그 고정으로 화토 뿌려 쉴 때 고정으로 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늘어나나 보다. 특수 기술을 사용하라. 구르고 칼. 이게 저게 상점이야. 저거 상점이야. 상점. 상점이란 뜻이야 저거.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도 있거든요. 아, 맵 생겼다. 서쪽 정원. 좋아. 엄청 지금 중요한 지도가 떴어 지금. 심지어 여기 그것도 있네. 몬스터 정보도 있네. 아, 얘가 루드링이었구나. 싸우는 이유조차 잊어버린 병사의 유령. 명령에 복종하지만 자아가 없다. 잠깐만. 아까 루드링 뭐 어쩌고저쩌고 있었는데. 방패. 아, 루드링이 들고 다니는 방패 란 뜻인가 보다. 촌피그. 항상 굶주려 있다. 달리는 속도가 빠르지만 방향을 돌리지 못한다. 여러 명 있으면 위험하다. 살아 움직이는 벽 조각들. 호기심이 많으며 당신을 막아서려는 듯하다. 보스, 종탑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다. 당신을 거리낌 없이 죽일 것이다. 오. 마법 단검? 마법 단검? <laughs> 그러네. 여기 스테이플러 봐봐. 보여 이거? 이 종이 접힌 이 텍스처 봐봐. 종이 접힌 거랑 이거 스테이플러 있는 거랑. 이게 27, 28 이게 딱 가운데거든 여기가. 그래서 저 페이지만 저 스테이플러가, 아니 이거 봐봐. 이거 보여? 이 스테이플러 때문에 자국 생긴 거 이거? 종이? 왜 이렇게 디테일해?
<laughs> 감성 너무 좋은데? 자, 그러면은 그 지도가 생겼는데 길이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이거 길이 좀 많이 복잡해요. 그래서 가봅시다. 아, 잠깐만. 쇼컷이, 아니 쇼컷이 아니다. 화토풀 어디인지 위치만 확인해 볼게. 이게 아까 내가 쉬었던 화토풀이고 여기 화토풀 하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네. 지금 내가 여기 있잖아. 내가 여기 있는데 이쪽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이쪽 가서 이쪽에서 올라가서 저기가 보스 해골 모양 있는 곳. 그다음 보스 잡고 이쪽으로 쭉 가서 종탑 가는 거고. 내 위치는 실시간으로 나와요. 뭐지? 되게 수상하게 생긴 아무도 아닌가? 자, 일로 가면 딱 봐도 뭔가 있을 것 같죠? 딱 봐도 숨겨진 뭔가가 있겠죠? 아, 딱 봐도 숨겨진 길. 보물상자 있겠지? 아, 숨겨진 길이 아니고 원래 그냥 길인 것 같은데? 돈. 잠깐만. 이거는 이제 지도에 안 뜨는구나. 지금 이 길은. 이게 수상한 길이야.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나중에 쇼컷 생기지 않을까? 시점이 살짝 돌아간다. 잠깐만. 여기에도 뭐 있는 것 같으니까 가볼게.
물 위에 있는 길이니까 수상한 길이죠. 어크.
너무 늦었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온갖 군데 다 가보겠습니다. 이런 데 꼭 뭐 있더라고. 숨겨져 있더라고.
꿀팁 우리 집 앞 마트 망해서 엑설런트 반값임. 아포가토 다 뒤졌다.
그게 왜 꿀팁이죠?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는 꿀팁이죠 그게? 뭐야 이거. 아, 여기 쇼컷. 이게 뭐냐면은 이거 아이스 폭탄이었나? 아닌데? 맞나? 이거 아이스 폭탄인가? 이게 mana potion 아니야? 아, 이게 아이스 폭탄인가? 우리 지금 mana가 없어. 근데 어차피 저거 뭐 mana 하나는 mana potion인데 mana potion이 mana가 없어 우리 지금 아직. 자, 여기 쇼컷 뚫어놨고, 그러면은 저 아래쪽 가볼게. 달려라. 왼쪽으로. 여기 지금 시점이 돌아가거든요. 여기 올라오면은 시점이 이렇게 살짝 돌아간단 말이야. 이게 뭔가 있으니까 시점이 돌아가겠지? 가운데 이게 뭔가 중요한 거겠지? 동쪽 정원에서 마법봉 봤는데 마법봉 그 길을 못 찾은 건지 아직 못 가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네. 아까 그 보스 얼굴처럼 생겼네. 없죠. 여기 길 없죠. 더 없는 것 같죠? 아까 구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구르면 뭐 특수기술 나간다 했거든? 구른 다음 발칼 쓰면? 하나 둘 찌르기거든? 하나 둘 찌르기인데 내가 무슨 얘기 하려 했냐면은 한번 구르면은 한 번 휘르고 찔러. 아니, 뛰는 거는 그냥 그거예요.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뛰어요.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지금 내가 어딨지? 계속 가볼게요.
지금 일부러 길을 못 찾는 게 아니고 일부러 이렇게 벽 같은데 막 이렇게 비비고 있어요. 비밀 통로 있을까봐. 어, 깜짝이야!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하나 더 있어. 왼, 위에 하나 더 있다. 야, 나 꼈다, 꼈다, 꼈다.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쟤 날아다니는데 아예? 칼로 어떻게 치지 저걸? 뭐야, 나 어디 갔어? 저 맞으면 어네? 잠깐만요. 쟤 데미지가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맞아볼게, 잠깐만. 이거 데미지는 없고 어네.
펀즈님 오디오만 들으면 엘든링 하는 줄 알겠어요.
하나, 둘. 얘는 지금 데미지 없어요, 지금. 저 말고 아까 빨간 애도 있었거든요. 빨간 애는 데미지가 있었어. 잠깐만. 얘는 아까 여러 마리 같이 있으면 아프다 했거든? 편! 오케이. 혹시나 안 죽는구나. 잠깐만, 됐어, 됐어. 한 마리니까 지금. 폭탄에 반피밖에 안 까이네? 괜찮아, 여기 포션 많아요. 여기도 폭탄 던지자. 아, 이게 아니지. 키 잘 눌렀어. 맞지 않을까? 이거 안 맞나? 야, 잠깐만. 큰일 난 것 같은데? 큰일 난 것 같은데? 큰일 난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우리 폭탄. 얘네 어디로 간 거지? 오고 있는 건가, 지금? 뭔가 발소리가 난, 여기 있다. 다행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위쪽으로 피해. 하나, 둘, 셋. 아래쪽으로. 위쪽으로. 아래쪽. <laughs> 어우. 자, 여기에 이제 가면 몬스터가 엄청 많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우리 경험치가 늘었죠. 자, 이쪽으로.
방패 들고 다니는데 장식임.
자, 방패! 방패를 쓸 수 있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방패. 방패. 하나, 둘, 셋. 방패. 하나, 둘. 오케이. 내 시체인데 여기 몬스터 많이 나오거든? 아, 몬스터 많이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까 그 악어 밑에 있던 악어들이 몰려왔었지. 저 왼쪽에 저거. 죽어라! 오케이, 두 마리 됐고. 하나는 이거 다 얼음이구나. 근데 얘가 공격하기 전에는 그거네. 파란 애가 빨간 애랑 별개의 애가 아니고 그냥 같은 애가 파란 공격할 때가 있고 빨간 공격할 때가 있어. 돈 회수하고 20원 회수하고. 야, 여기 보물상자 숨겨놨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네. 일단 쭉쭉 가볼게요. 여기 악어 두 마리 있었죠 아마? 여기 내 기억에는 세 마리네. 아끼지 말고 폭탄을 씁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와, 우와, 우와.
나한테도 불 붙었다. 나한테도 불 붙었다. 나한테도 불 붙었다. 잠깐만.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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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laughs> 아, 나한테도 붙는구나. 아, 그거 아세요? 우리 돈은 모이고 있습니다. 아까 750원이었거든? 돈은 모이고 있어요. 아, 맞네. 방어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방어기 업그레이드 한번 할게. 곡물을 받쳐서 방어기 업그레이드.
혹시 모르니까 넘버락키 빼라 키키키키읒 이거 넘버패드 쓰는 겜 국룰임.
저 키보드 넘버 락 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넘버 락 하려면 function이랑 같이 눌러야 돼요. 자, 일단 방어기 업그레이드 한번 했고, 그러니까 넘버 락을 그냥 누르면은 클리어로 작동하고 function이랑 클리어 같이 누르면 넘버 락이야, 내 키보드가. 돈 회수하고. 이게 죽었을 적에 얼마 떨구는 거지? 20원 떨궈서 20원 복구하는 게 맞는 건가? 다이너마이트가 생각보다 안 세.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 둘러싸이면 안 돼, 둘러싸이면 안 돼. 하나, 둘, 셋. 아, 큰일 났다. 스태미나가 없어, 스태미나가 없어. 잡긴 했는데, 아, 우리 포션 많죠? 포션이 R 돌. 됐다. 이거 회수하고 20원. 죽었을 때 얼마 떨구는 거지? 20원 이상 떨구는 거 아니? 20원 이상 떨구지 않을까? 보물상. 오케이. 맞고. 이게 어떤 건 튕기고 어떤 건 안 튕긴다? 보면은? 뭐야. 아이스만 튕기는 건가? 아이스만 튕기나 보다. 포션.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건 보통 돈 나와. 50원 좋아요. 763원. 얘는 이제 별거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얘가 맞기 전에 먼저 공격하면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막아! 막아! 오케이. 야, 이거 큰일 났다. 안 닿는데, 이거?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맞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프니까 괜찮아. 오케이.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다이너마이트 4개. 다이너마이트 4개면 대충 133원 정도야. 폭탄을 아끼지 맙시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주는 폭탄이 생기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얘 가드 올라갔다. 얘 잠깐만. 한 대 때리게 하고 그 다음 쳐야 돼 이건. 한 대 때리게 하고. 오케이, 지금. 한 대 때리게 하고. 오케이, 지금. 한 대 때리게 하고. 그러니까 패링이 있긴 한데 내가 못 써서 이렇게 싸우고 있어 지금. 패링이 있기는 한데 내가 못 써먹어서. 잠깐만, 잠깐만. 둘이 같이 오면은 아픈데? 둘이 같이 오면 아픈데? 와, 튀어. 일단 튀어. 야, 스태미나 없어도 안 뛰어진다. 됐다. 뛰면서, 뛰면서. 왜 이렇게 빨라 이거. <laughs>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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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화톳불 없나? 화톳불 없나? 여기 지도 없지? 지도 있구나. 밑에 화톳불, 밑에 화톳불 있다. 아래쪽 화톳불 있다. 여기, 여기. 밑에 화톳불. 오케이. 좋아. 이건 뭘까요? 여기도 뭔가 길이 있죠? 이거 그거다. 그 포탈. 근데 못 간다. 일단 지금 못 가. 예, 또 생겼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맞고. 하나, 둘, 셋. 보세요. 이 게임 어렵다던데 이거 어려운 게임이라는 의견이 있죠. 저한테 훈수 하려면 님들도 이거 하셔야 됩니다. 한 사람만 훈수할 수 있어. 우리 돈은 844원. 여기 좀 어렵거든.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맞고 하나, 둘. 다이너마이트 하나 던져. 하나 더. 하나, 둘. 오케이. 야, 비켜. 다이너마이트를 아끼지 맙시다. 많이 쓴 만큼 공짜로 주는 게 늘어난대요. 이건 돈 나올 것 같고. 대놓고 이렇게 있는 건 돈 나와 보통. 오오오오오오. 드디어 마법 무기다.
그러면 이거 키 어떻게 써야 되지? 잠깐만. 칼을 대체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이게? 막대기는 대체하는 게 맞는데 3이라고 써있거든? 한번 써볼게. 이거 마력이 자연 회복이 안 되네? 그러니까 보니까 마나를 떨구는 몹이 있었거든? 근데 자연적으로 회복은 아예 안 되는 건가? 자연 회복 아예 안 돼? 그러면은 이거 키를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 잠깐만. 키를 사이드 키로 쓰자. 설정을 또 바꾸겠습니다. 그다음 지도 좀 보고, 지도가 여기죠 지금. 여긴 마법 단검이 있는 곳이고, 그럼 화토풀 한번 또 갔다가 마나 채워줄 거 아니야? 아, 아니다. 폭탄을 먼저 던질게요. 폭탄 3개 있으니까. 폭탄 어차피 2개씩 주는 거라서 아낄 필요가 없어 전혀. 그리고 여기 쇼컷도 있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 이거 공격력 업그레이드지. 좋아. 파밍을 합시다. 파밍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보스다. 정원의 기사? 근데 정원의 기사가 그걸 했어. 그 공격력이랑 방어력 무조건 3업은 해야지 원활하게 상대 가능하다고 했는데, 어휴, 얼려, 얼려, 얼려. 사이드 키. 좋아. 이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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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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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폭탄 던져. 오케이. 오, 오, 오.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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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오케이. 빨리. 하나, 둘, 셋. 야, 체력 너무 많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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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왼쪽.